예술, 미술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추상적인 용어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대부분인데, 사실은 예술은 인간이 세계와 정서적으로 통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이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. 예술은 인간과 삶, 또 세계에 대한 체험, 그러한 상황들을 감동적으로 설득력 있게 표현을 해가지고 우리 인간의 삶을 아름답게 순화하고 또 우리 인간의 마음을 위안하는 그런 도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이분 작품의 주제는 X축과 Y축의 변하는 과정에서 어떤 새로운 시공간이 생기고 그 시공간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공간성, 그 공간성에서 느껴지는 어떤 사유의 확장, 그런 데 치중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이분 작품을 하는 과정에서 자르고 붙이는 과정에서 하나의 물성이 다른 물성으로 바뀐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어떤 쾌감을 많이 느꼈고요. 어, 이런 입체 작업이 앞으로의 미술 경향이 분명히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작품에 임했는데, 아마 어, 이번 작품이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요즘 현대 미술을 일반인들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또 현대 미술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의 감각을 자극하고 또 그 감각을 극대화하고 또 그 감정을 부수는 과정에서 우리 인간들의 새로운 사유를 시작하게 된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 어려운 고민이 우리의 인간의 생각들, 어떤 사상들을 무한한 세계로, 새로운 세상으로 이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시장을 자주 방문하시고 이 작가의 의도는 무엇일까, 이 작가가 이 작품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작품을 감상하시면은 현대 미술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작가는 유명하거나 유명하지 않거나 그 작품을 제작하는 의도와 철학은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 또한 마찬가지로 어, 저의 철학은 감상자가 생활할 때 윤택해지고 사유의 폭도 넓히고 하는 그런 훌륭한 작가가 되길 바라고 있고, 또 앞으로도 무한한 저의 감정을 붙들고 간다면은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늘 항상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무엇보다도 창조와 창작이란 게 저의 원동력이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. 예술가의 기본적인 본질이 창조고, 그것도 창조적인 결과, 어, 결과를 통해서 어떤 창작품이 일어난다는 생각을 가지고 많은 작업을 시도를 해봤습니다. 저는. 어, 그러한 과정에서 매 순간순간 작품이 완성될 때마다 얻어지는 어떤 성취감, 또 자존감이 저의 작품을 계속 연결하게 된 원동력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. 어떤 새로움의 발견, 창조적인 나 자신의 파괴, 그런 걸 통해서 인간의 본성을 어, 찾아내고 또 늘 새로운 작품을 통해서 인류를 위한 어, 그런 예술가의 역할, 그런 걸 중시하고 있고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